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3장 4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4절부터 10절 말씀. 제가 열왕기상 3장 4절부터 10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어두운 밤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을 때 갑자기 불을 켜면 너무 눈이 부실 수도 있고 아이들이 잠을 깰 수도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있는 플래시 기능을 사용하곤 합니다. 밝은 낮에는 플래시가 별 도움이 안 되지만 깜깜한 밤에 한 치 앞도 안 보일 때 플래시 하나만 켜도 주변이 갑자기 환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작은 불빛이라도 주변이 어둡고 깜깜할수록 그 빛의 존재로 인하여 주변을 밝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가치는 매우 소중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두운 시기를 지나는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가치를 지닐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혜를 구한 솔로몬을 통하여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빛의 자녀들의 삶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뒤에 하나님께서는 꿈에 그에게 나타나셔서 원하는 것을 물어보셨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솔로몬의 마음을 알고 계셨겠지만 한 번 더 그의 입을 통하여 직접 듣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에게 도움이 될 다른 많은 것들이 아니라 백성들을 올바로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였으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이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지금과 같이 입법과 행정 그리고 사법이라고 하는 삼권 분립이 이루어져 있지 않았던 고대 시대에는 왕이 백성들 사이에 일어나는 여러 갈등 상황을 중재하고 해결해주는 역할 또한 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비록 왕은 아니었지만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재판을 하느라 매우 힘들어하였다고 출애굽기 18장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사사기 4장에서 사사 드보라도 백성들을 위하여 재판을 해주곤 하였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을 믿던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도 여러 문제들이 빈번하게 발생하였을 것이며 오늘날과 같이 정교한 수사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던 때에 그들 사이에서 공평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해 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제 갓 왕이 된 솔로몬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였던 것입니다. 만유인력의 원리를 발견한 아이작 뉴턴은 하늘 높이 떠있는 천체들과 지상에 있는 사과와 같은 작은 물체들이 모두 동일한 힘과 원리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냄으로써 과학에 있어서 위대한 진보를 이루어내었습니다. 그의 장례식 때 당대의 유명한 시인이었던 알렉산더 포프는 창세기 말씀을 활용하여 이러한 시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뉴턴이 있으라 하시니 온 세상이 빛으로 밝아졌다. 물론 뉴턴이 가지고 있었던 총명한 지혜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 또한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통하여 식물과 동물들을 연구하고 깨달은 바를 시와 노래로 남겼다고 하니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 속에서 그분의 손길과 지혜를 발견해내는 것은 고대 시대나 근대 시대나 동일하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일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좋은 머리와 부유한 가정, 그리고 훌륭한 교육 환경을 통하여 어린 시절부터 자녀들을 조기 교육하여 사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으로 키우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참다운 지혜는 단순히 시험을 잘 보거나 고액 연봉을 받는 직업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 속에서 밝히 드러내어 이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로몬과 같이 자기 자신의 성공과 안위를 위하여 지혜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잘 공감해주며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바로 이것이 거룩한 지혜, 온전한 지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많은 과학적 발견과 업적들이 날마다 생겨나고 새로운 기술의 발달이 우리들의 삶을 더 윤택하고 풍족하게 만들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어두움과 혼란, 이기심과 폭력으로 병들어 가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 없이 이루어낸 문명의 발달은 그것이 제 아무리 수준 높은 것이라 하더라도 결국 바벨탑과 같이 허망하게 무너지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잠시 동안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거나 우리가 무언가 대단한 존재가 된 것만 같은 우월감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나 삶의 진정한 의미나 참된 가치에 대하여 올바른 비전을 제시해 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다운 지혜만이 이 세상을 아름답고 복되게 만들어 줄 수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이 지혜를 더욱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그리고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시작하는 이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지혜, 우리 자신만을 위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세상을 밝게 비추는 지혜를 더욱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지혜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지혜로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우리들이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이웃들을 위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실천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